아, 오, 아,
오, 오. 과연 그럴까요?
제가 이만 원 있거든요. 예, 여러분 그렇다고요. 그냥 있다고요.
아.
예.
네요.
아우.
그러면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아유, 툭 치면 쓰러지시네.
아니요, 어차피 저는 이번에 독 품었거든요. 저 정말 솔직히 말해서 시청자 여러분한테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진짜 죄송합니다. 저 오늘은 죄송하지만 화면과 상관없이 방송의 재미 상관없이 돈만 이상할 사람처럼 많이 벌 거거든요.
예.
예, 아시겠죠? 죄송합니다. 오늘 파사게임은 어, 죄송하지만 양띵 살아남기 대작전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방송, 방송의 그 화면의 재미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그냥 악착같이 살아남을 겁니다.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독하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파산게임
네.
네.
오십에 시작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아직 이 분 남았으니까 설명 들어갑니다.
네.
자, 오늘의 패치 노트입니다. 자, 이 차 원주민이 입주가 되었어요. 사 일차부터 우가우가 월드에 이 차 원주민이 입주도 하고, 그리고 서버도 새로, 네, 야생이 새로 바뀌었습니다. 리셋됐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인력 모집이 가능합니다. 점수 집계가 완료가 되어서요. 인력 모집이 가능해졌어요. 인력 모집은 인력 업체에서 하실 수 있으며 모집 가격은 한 명당 십오만 와이디입니다. 자, 새로운 도박이 추가가 된다고 해서 많이 기대하셨죠? 맞습니다. 오늘 새로운 도박이 추가되었는데, 어, 사, 사칙 도박? 마, 뭐였나? 맞나? 여튼 두 가지의 도박이 있었는데, 한 가지 도박은 오류가 발견되어 좀, 오류는 아니고 좀 더 완벽하게 찾아뵙기 위해, 어, 다음 차인 오 일차나 육 일차에서 뵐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카지노의 복권 긁기 도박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복권 긁기는 최소 만 와이디 이상을 베팅하셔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그림관에, 아, 미술관에 그림이 추가가 되었어요. 새로운 그림이 추가됐으니 새로운 그, 그림을 구매하실 수 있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복권 긁기, 어머, 눈꽃이 어디였니?
아, 튕겼습니다.
예, 어디였니?
아, 튕겼네.
아, 튕겼어요.
튕겼어요, 튕겼어요.
아, 예. 벌써 제가 설명하는, 설명하는 동안 돈 벌러 간 줄 알고 진짜 짜증날 뻔했잖아요.
조짐이 안 좋다.
에이, 설마요.
진짜로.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예.
그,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어, 복권 긁기 같은 경우는 자기가 베팅한 금액에 맞게 만약에 에메랄드 블럭이 나오면 곱하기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백만 원을 베팅을 했다.
와우.
근데 에메랄드가 두 번 나왔다. 그러면 이백만 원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오.
와우.
와우.
하지만 한 개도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은 영 원.
아.
백만 원을 날리게 되는 겁니다. 자, 만 원을 걸었을 경우에 뭐 만약에 두 개가 나왔다 하면 이만 원을 가져가겠죠?
와.
만 원을 걸었는데 한 개가 나왔다 하면 본전을 찾아갈 수 있는 복권 긁기 어떤 식인지 아시겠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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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분.
자, 참고, 참고로 음, 음, 오십 분이네. 참고로 여러분들 복권 긁기나 모든 도박은 삼십 분 후에 사용하실 수 있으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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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사, 사용할 수 있으며, 여러분, 어, 말씀드리자면, 어, 복권, 복권 긁기
네.
어,
어, 뭐야, 어디가, 양띵 어디
이용하실 때,
네, 어디 가세요?
가세요?
복권 긁기 이용하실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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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었습니다. 복권 긁기 이용하실 때, 뒤에 건 캐는 게 아닙니다.
예.
아시겠죠?
네네네.
예.
복권 긁기 이용하실 때 캐시면 안 됩니다. 예.
네.
네.
그렇고요. 예, 그렇고요. 예, 그렇고요.
네.
예, 그렇고요. 예, 그렇고요.
예.
꺼주세요, 빨리 꺼주세요.
아니요, 빨리 꺼주세요. 꺼주세요.
꺼주세요.
꺼주세요. 꺼주세요.
제가 나가요.
꺼주세요. 꺼주세요.
제가 나갔습니다. 제가 나갔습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는 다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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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과일부터 한다. 저번에 과일 안 해가지고 늦었었어. 자, 저번에 괜히 다른 데 먼저 갔다가 좀 많이 늦었어. 이번에 과일부터 갑니다. 과일밭. 과수원. 옥, 옥, 뭐야 이거. 복숭아 오렌지 다 따야 돼요. 복숭아 오렌지 다 땁니다. 어, 저번에 이거 놓쳐가지고, 아유. 그 다음부터 과일이 하나도 안 자라는 거야. 이거 무조건 처음에 달려야 돼, 이거. 지금 말고는 처음에만 이렇게 많이 자라있지, 나중에는 하나도 안 자라있어요, 진짜로. 손해야, 손해. 그 나중에 갈 필요가 없어. 지금만 자라면 돼. 초반에만 좀 과일 다 따놓고. 오렌지 없니, 오렌지? 복숭아 말고 오렌지. 그리고 야생이 초기화가 됐다는데, 야생은 솔직히 그 제가 원하는 건 지금 야생에서 코코아 콩 하나기 때문에 밖에 돌아다녀 볼 좀 그런 것도 있고요. 이제 여기 라임, 이게 라임이 몰랐는데 추잉껌을 만들 수가 있더라고. 이 추잉껌을 만들기 위해 조금 따놉니다. 추잉껌도 약간 은근히 비싸기 때문에 껌이라고 껌값이 아니에요. 마크에선 껌값이 아니에요. 와, 이거 잠깐만 오래, 야 잠깐만, 누구 여기 와있나? 이거 누구 와있어? 뭐 오렌지만 다 털어간 기분인데 이거? 진짜로? 오, 잠깐만, 이거 누, 누가 오렌지 다 털어가는 것 같은데 오렌지만? 내가 이상하게 느끼는 게 아니라 진짜로 오렌지만 싹 비어있어. 다른 거 다 자랐는데 느낌 이상하다. 잠깐만.
아우, 정말 감사.
어, 다른 애들은
그러면은 그거 주신다는 말씀이 이렇게 빌려주신다는 거예요?
예. 아예 가지십시오. 전 여러 개 있어요. 어! 가지십시오.
저, 정말요?
가지십시오. 당연하죠. 야, 여기 삼식이 들어왔다. 미친놈아, 꺼져.
<laughs> 아니 잠깐만요. 통화가 안 꺼지길래 들어왔는데 이거 뭔 얘기입니까? 둘이 속닥속닥?
아,
뭐를 뭐를 공짜로 줘?
미소님.
예, 뭔데?
저도 껴주세요.
너는 알았어. 내가 너는 곡괭이 야 살충검 줄게. 됐지?
오! 그거 말고 다른 건 없나요?
다른 거요? 아, 다른 거는 삼식님에게 파산을 드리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 아이, 미소님.
안녕, 난 간다.
양띵님, 남으세요. 뭔 얘기했습니까? 양띵님.
아니, 저분이 저 불쌍하다고.
예.
어, 어, 저한테 그 거의 내구도 이렇게 어 그냥 완전 그냥 한 번 쓰면 그냥 없어지기 직전인 거 있죠.
예.
주신다고. 그거예요. 그거밖에 없었어요. 저는 동맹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음.
아, 정말 그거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얘기는 없었어요.
알겠습니다, 양띵님.
예, 뭐.
양띵님, 이거 허튼 수작 부리다가 이거 그냥 아주 그냥 삼십이 시간 하는 거예요, 이거.
아유, 그럴 리가 있나요.
어?
저희 어떻게 똘똘 뭉친 극단적인 계약서인데. <laughs> 그럴 리가 없잖아요.
아니, 나중에 좀 저희, 어? 아예 제가 그 봐드릴 테니까, 이, 그 저희 동맹의 그 파기를 원하시면은, 정정당당하게 저희 부르세요.
예. 예. 아니, 혹시 본인이 지금 나가고 싶으신 거예요, 혹시?
아,
맞죠?
아니, 아니에요.
유도하네, 이 사람이. 유도하네?
아니, 어? 지금 이 미소님과 둘이 얘기한 거를 콩콩이가 알면 이거 어떨까, 이거?
어, 아, 초대하세요. 말하세요, 말하세요.
아니요, 저는 양띵님을 믿기 때문에 초대하지 않아도 돼.
말하세요. 예, 그쵸?
예.
아유, 좀 약간 무서울 뻔했네.
<laughs>
<laughs> 그냥 왠지 잘못한 거 아닌데 잘못한 것 같았어. 그쵸?
아, 예, 뭐 그 정도는 뭐 별 위험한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
아니죠. 저 잘못한 것도 아니잖아요.
예, 뭐 친하게 지낼 수 있죠, 다른 사람하고도.
예, 뭐 저를 제가 죽을까봐 도와주신다고 하시는 분한테 왜 그러세요?
아이, 뭐, 예, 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뭐 그럴 수 있죠.
아, 저기 계시네. 열심히 따고 계시네.
과수원 혹시 오렌지 다 딴 사람 당신이에요?
아니에요. 저 오렌지 방금 땄어요. 방금.
그죠? 아니, 왔는데 오렌지가 다 따져 있는 것 같길래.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따세요.
예, 일단 저 나갑니다.
예.
예.
<laughs> 미, 미소 당황해가지고 <laughs> 미소 당황해가지고 스카이프 들어가 있는 거이. <laughs> 아, 개웃기네. <clears throat> 아니, 통화 들어가서 들을 수도 있지. 왜 그거를 어, 욕을 하고 그럽니까, 미소님. 욕먹을 짓까지는 아닌데. <clears throat> 어쨌든 미소가 지금 약간 누나한테 자꾸 호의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음, 그렇구만.
이 라임도 이거 지금 아무도 안 따는 것 같아. 라임을 지금 뭐 만들지도 모르고 사람들이 아무도 안 따는 것 같아. 라임이 근데 나무에 이게 엄청 많거든요? 이거는 기본이 한 다여섯 개 되는 것 같아. 라임도 다 따주고. 자, 바나나. 자, 바나나. 자, 부자, 부자처럼 행동하면 안 돼. 자, 겸손하게, 겸손하게. 하나하나 다 따주고. 됐다. 옥수수, 라임, 바나나. 오케이. 이 정도만 있으면은 뭐 과일은 초반에 이후에 솔직히 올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더 이상 자, 거의 안 자라기 때문에 과일은. 어, 복숭아도, 복숭아도 여기서 이제 끝낸다. 한번 딱 따고 끝낸다라는 마인드로 바로바로 따고 끝내줍니다. 오늘 여기 이제 버려야 돼. 여기 버리고 다른 거 해야 돼. 체리는, 아, 이게 체리 바닥을 할라 했는데 아이스크림이 좀 은근 까다롭대. 체리는 체리 바닥 그거 할라 했는데 체리 바닥이 은근히 조합법이 까다로워가지고 일단 보류. 그리고 은근히 이게 라임이 또 꿀이니까 라임 계속 까, 까주고요. 라임 사람들이 이게 꿀인지 몰라 지금. 그러니까 라임도 하나 까주고. 라임은 약간 좀 비상용으로 남겨놓을까? 그냥 일단 막 돈 되는 대로 막 팔지 말고 비상용으로 좀 약간 급전 필요할 때 쫘라락 파는 그런 걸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라임이 되게 없어서. 저게 혹시, 잠깐만, 이게 혹시 향신료 잎인가 이거? 잠깐만. 아니야, 일단 오렌지 좀 따고. <clears throat> 향신료 잎을 하나 구, 어디서 구하면은 그것도 향신료 잎으로 마, 마, 만들 수 있는 거 있던데, 비싼 거. 이게 설마 향신료 잎인가? 와, 이거 바나나 많죠? 바나나 근데 따기가 너무 힘들어. 바나나는. 이거 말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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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배추 달려있는 것처럼. 라임 다 따고. 라임 벌써 약 한 세, 이거 이거 뭐 깜짝이야. 이거 향신료 잎 아니야 이거? 아닌가? 이거 이거 이거. 어, 안 따지는 건데? 저거 뭐지? 다른 거 아직 자라기 직전인가? 아, 오늘은 진짜 코코아콩 빨리 발견했으면 좋겠는데. 여기 있다. 아직 안 딴 거 이렇게 하나씩 안 딴 거 따주시고요. 이게 티끌모아 태산. 이걸로 하, 하나라도 더 벌어야 돼. 자, 오케이. 복숭아도 따주시고요. 이거 왕년에 복숭아 이거 꿀 많이 빨았는디 그 다음부터 만들기가 좀 귀찮아.
자, 바나나 다 따주고. 어휴, 라임이 이거 왕건이요? 키보드, <laughs> 아니, 아니, 키보드는 마우스 소리 다 들릴 것 같아. 오, 이 정도 많이 땄는데? 진짜로? 한 세트 정도 따면은, 그것도 여러 가지 한 세트씩 딴 거면은 되게 많이 딴 것 같은데? 아, 아깝다. 거의 다 내가 거의 다 딸 수 있었는데. 아깝다. 지금 과수원을 하는 게 나랑 양띵님밖에 없는 것 같아. 오, 오렌지밭. 여기서 벌써 몇천 원 딴 겁니다, 이거. 진짜로. 저기도. 와, 이거 오렌지 대박이다, 이거는. 오렌지 나무. 이제 오렌지하고 그 감별사가 됐어. 오렌지하고 복숭아 감별사. 자, 티끌 모아 태산, 티끌 모아 태산. 이거 하나라도 만 원이라도 벌어야 돼. 만 원이라도 더 벌어야 돼. 만 원이라도 더 벌자. 거의 다 시간 끝난 것 같은데 라임이라도 더 따자. 라임이라도 한 개라도 더 따자. 이제 티피, 티피 직전, 티피 직전. 아, 오케이. 타이밍 딱 좋았다. 그 다음에 땅, 내 땅. 내 땅 가서 아이템 한번 골고루 봐줍니다. 한번 집 가서 이거 모루로 이거 수리도 한번 해봐야겠다. 곡괭이 좀. <clears throat> 양동이 열여섯 개. 뭐야, 이거 생각보다 안 자랐다? 그리고 이거 삼 층에 농사 밀밭이 안 자라는 것 같은데, 여기 혹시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지금 농사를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거냐면은 봐봐. 봐봐. 아니, 일단 여기 말고 이 다음 거. 자, 여기는 일단 이렇게 하고, 밀도 은근히 이게 땅이 좁아가지고 생각보다 땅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분명 다른 작은 땅들은 다 샀을 거라면. 자, 삼 층, 삼 층, 삼 층에 보시면은 이게 안 자라요. 여기가 한 칸이, 한 칸 높이라 그런가? 이게 이쪽 한 칸 높이를 안 자라는 것 같은데? 그지? 괜히 이게 이상한 게 아니야 진짜로. 한 칸 높이를 안 자라. 저거 누구야? 뭐야? 일꾼이야? 잠깐만, 콩콩 일꾼 뽑았어? 전화해봐야겠다. 오, 칠리 많이 땄어. 오케이. 여보세요. 콩콩아, 전화 좀 받아봐. 아, 잘못, 잘못했다. 아, 잘못했다, 씨. 아이씨, 잘못했다. 이 호밀은 이거 키워봤자 이거 도움도 안 되고. 뭐야 이거? 일꾼 뽑았어? 나도 인력시장 좀 가볼까? 돈 많나? 이거 바로 제, 아, 이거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이, 인구 뽑았나 바로? 봐봐, 누군지 봐야겠다. 인력업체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아, 이거는 이번 주 거고 이게 저번 주 거, 지난주. 콩콩이가 이거 뽑았다고? 돈 많은가? 부자야 다들? 잠깐만, 이 사람 이거 혹시 남은 사람? 어? 아닌데? 가는디?
잠깐만. 물어봐야겠다. 진우님, 일꾼 남았나요? 없다고? 다 불려감? 어. 그, 음, 일꾼, 일꾼 다, 다 샀다고? 말도 안 돼. 잠깐, 누구누구 산 건데, 그러면? 야, 일꾼도 근데 십오만 원인데 다 샀어? 와, 대박이다. 지금 돈 없을 때를 노려야 되는데 지금 도박도 못 하잖아, 근데. 저격도 못 하고. 잠깐, 오렌지 다 이거 심어놓고. 크, 진짜 이거. 다들 죽기 살기로 하는구만. 오늘은 좀 다른 것 좀 만들어 봅시다. 오늘은 어떤 거 만드냐면은 뿌링클. 뿌링클 치킨이, 뿌링클이 닭고기 한 개랑 구운 거랑 치즈가 두 개 필요한데 이게 치즈가 생각보다 만들기가 쉽더라고요. 근데 치즈는 문제가 뭐냐면은 소를 직접 구해야 된다는 거. 근데 일단 치즈만 만들어 놓으면은 치즈 만드는 거였어요. 이게 우유랑 소금만 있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이걸 가지고 소금들을 가지고 소금과 우유 그리고 양동이와 그 뭐야 어떤 도구 하나 있는데 그거 하나 가지고 갈 거예요. 자, 우선은 석탄 블록 좀 가져가고 그리고 이거 좀 수리해 가자. 수리해서 자, 수리하고 다이아몬드 다시 넣어놓고. 뭐야, 왜 있어 표지판. 어, 아 맞다. 그 뭐, 뭐, 뭐 만들어야 되지 이거? 치즈 만들 때 뭐 필요하지? 냄비, 냄비, 냄비 하나 삽시다.